예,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 음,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이승만 대통령은 예, 한마디로 어, 목련화이십니다. 우리 학교도 이제 목련화가 지금 막 피려고 그러고 저 밑에 남쪽 지방에는 이미 목련화가 활짝 펴서 냄새가 향기로워요. 여기는 추운 지방이라 좀 늦게 펴요. 근데 뭐 어떤 나무보다 가장 먼저 봄에 먼저 목련화가 하얀 목련화가 피고 다른 나무들이 싹이 나옵니다. 그 목련화는 가장 앞서가는 꽃입니다. 그래서 목련화는 선각자라고 그래요. 선각자. 선두에 서서 피는 꽃. 선구자. 앞서가는 꽃. 그래서 목련화 같은 분이 개혁자, 선각자, 선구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꼭 목련화이시에요. 선각자, 선구자, 개혁가이시에요. 그래서 독립운동가이시고 자유민주주의고 우리나라 한국에 미국에서 자유민주주의 사상과 헌법을 배우셔갖고 한국에 가서 자유민주주의의 헌법을 기초를 세워놓으신 분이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앞서가시는 분이에요.
아멘.
그리고 반공사상가예요. 공산주의를 반대했어요. 그래서 옛날에 <clears throat> 천구백십칠 년 레닌의 공산혁명을 전 세계인들이 찬양할 때 미국 프린스턴 대학 이승만 박사님은 세계 최초로 공산주의의 부당함을 비판하고 반공이론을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삼월달 하와이 태평양 잡지에 공산당의 부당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공산주의 사상은 잘못됐다. 가만히 들어보면 그럴듯하거든요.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그럴듯한데 잘못됐다고 그랬어요. 뭐가 잘못되냐? 첫째, 재산을 나누어 가지자 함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가난한 사람들은 환영하겠지만 게으른 사람들이 일을 아니하면 어찌하겠느냐? 가난뱅이는 차차 수요가 늘어서 장차 일 아니하고 얻어먹으려는 자가 가득할 것이요. 그랬어요. 여러 가지 단점을 지적했어요. 그 두 번째는 자본가를 없이 하자고 함이라는 것은 부자의 돈을 나누어 가지고 살게 하면 자본가들의 경쟁이 없어져서 상업과 공업이 발달되기 어려우니 사람의 지혜가 막히고 모든 기묘, 기미묘한 기가와 연장이 다 스스로 폐기되어 지금 이용하는 모든 물건이 진보되지 못하며 물질적 계명이 중지될지라. 온당한 말씀이죠. 응.
자본가를 왜 없애요? <laughs> 아주 엉터리죠. 세 번째, 지식 계급을 없이 하자 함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지식을 배워서 높이는 것은 가하거니와 좋거니와 지식 계급, 계급을 없애자고 하는 것은 그건 불가능이다. 그게 어떻게 없어지겠느냐 이거죠. 배운 사람, 배운 사람 다 정도 차이가 생기는데, 그죠? 네 번째, 종교단체를 혁파하자, 없애버리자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는 교회 조직을 없이 하는 날은 인류 도덕상 큰 손해가 클 것이다 라고 발표했어요. 공산주의는 교회 다 없애버렸잖아요. 종교를 없애버렸잖아요. 종교는 마약이고 아편이라고 그래가지고 없애버렸잖아요.
네.
근데 종교를 없애면은 정신적으로 타락합니다. 종교 교육을 받은 정치인들이라야 정치를 제대로 하지, 종교교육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들은 종교, 정치, 경제, 사회 각 분야에 엉망진창 개판 만들어요.
아멘.
그렇죠? 그 성경체계 교육을 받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오늘날 종교, 종교와 또 더 아름다운 기독교 성경책 교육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은 이 네 가지를 막 설파했어요. 전파. 그러니까 다른 자유민주주의 미국이나 그런 그 설파를 보고 다 그것도 온당하다고 다 찬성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승만은 앞서가는 분이었었어요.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를, 응? 공산주의를 반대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고 설파하는 그런 앞서가는 분이었어요. 근데 예, 이런 정치가이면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장.
고종황제 주치의의 눈에 띄어서 미국으로 가서 공부했어요. 그 인생의 전환점이 생겨서 어, 기독교 교육과 아울러 어, 자유민주주의 헌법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정치가요, 또 기독교인이요, 개혁가요, 선구자, 예, 목련화 같은 선구자였었어요. 그리고 선지자예요, 선지자. 성령의 은혜를 받아 예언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책을 썼는데 세계 이 차 대전 때 책을 썼어요. 성령 하나님의 계시 받아서 딱 <laughs> 썼는데 일본은 앞으로 불바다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다 썼어요. 책이 많이 팔렸어요. 그렇지만 그 예언을 다 무시했어요. 아이고 무슨 일본은 일본이 불바다가 돼. 그래서 무시했어요. 관심을 안 가졌어요. 근데 일본에 이 원자 폭탄이 터져서 그냥 불바다 두 군데가 터져서 불바다가 되고 그냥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모든 것이 사람이고 집이고 나무고 그냥 싹 다 날라가 버렸어요. 일본 천황이 항복했잖아요. 일본의 불바다가 됐잖아요.
그리고부터 그냥 사람들이 그냥 외국의 유럽 사람들, 미국 사람들이 그냥 정신이 번쩍 나가지고 책이 그냥 엄청나게 팔리고 이승만 하면은 예언가로 적중하다고, 적중했다고 이승만을 유럽 모든 외국의 저 대통령이나 정치인들이 이승만 하면 무서워했어요. 호랭이라고 그냥 무서워했어요. 무서워했어. 할렐루야.
아멘.
<laughs> 예언가 선지자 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신 성령 충만한 선지자요. 믿습니까?
아멘.
다 무서워했어요. 정치인들이, 외국의 정치인들이. 와, 이승만 하면. 그래서 이러한 아주 훌륭하신 분이신데, 음, 우리나라 아, 국회의사당을 이제 예, 다시 세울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시작한 나라가 한국밖에 없어요. 기도로서 시작한 나라.
미국.
거기에 대한 이제 누가 기도했느냐, 목사님들이, 국회의원들이 많았었어요. 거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리 구발 목사님이 재미나게 해주실 건데, 네, 아주 굉장한 일들이 생겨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국회를 다시 설립해서 시작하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음, 하나님께 기도로 시작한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그 기도문이 지금 국회의사당 본청 지하 기독교실에 큰 액자를 해가지고 딱 걸려 있어요. 거기 이제 우리나라 정치계가 좀 조용하면 출입할 수 있어요. 거기 가서 우리 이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아멘.
국회 성전 거기 가서 예배 드릴 거예요. 이제 앞으로.
아멘.
이제 거기 가서 예배 드리는데 거기 기도문이 크게 딱 붙어 있어요. 헌정기념관에 있던 것이 글로 옮겨졌어요. 기독교실로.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은 나라고 기도로 시작한 나라고, 음? 에, 단군 때도 육천 전에 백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로 시작한 우리 민족이잖아요.
아멘.
어, 모두 다 몰라서 그렇지 그냥 남북이 다 하나님 백성들이에요. 원래 하나님, 하나님 백성이라는 본질로 그냥 다 돌아와야 됩니다.
아멘.
무조건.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아멘.
난 예수 안 믿어요. 내 주먹 믿어요. 난 불교예요. 뭘, 그런 다 핑계예요. 다. 본래 하나님 백성들이 후손들이에요. 다.
아멘.
<laughs> 어, 이거 몰라서 그렇지.
아멘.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